안녕하십니까. 뉴스타 부동산의 노정수입니다. 바로 길 건너에 여기에 보이시는 이 아름다운 곳은 La Mirada 랜드마크 커뮤니티로서 55세 이상 adult 커뮤니티입니다. 특징과 장점으로서는 오렌지 카운티에서 가장 한인들이 밀집되어 있는 풀러턴 지역에서 한 5분 정도 밖에 거리가 되지 않는 정말 아름답고 평화스러운 그런 단지입니다. 24시간 security도 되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오셔서 안에 있는 모든 클럽하우스라든지 풀이라든지 테니스 코트, 그리고 바로 길 건너에는 한인분들이 즐겨 찾으시는 골프 코스가 바로 길 건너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우리 La Mirada 랜드마크 커뮤니티를 소개하겠습니다. La Mirada 랜드마크 실버타운의 단지 내역으로는 총 100에이커 정도 되는 부지 위에 그 부지 자체가 수목 구릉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한 2천여 그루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부지 안에 도로 간 간격이 상당히 널찍하고 아주 평화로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대수로는 총 520여 세대가 되는데, 그 중에 괄목할 만한 것은 한인 세대가 260세대 정도가 돼서 50% 정도 이상을 지금 커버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더욱이 근년에는 한인 세대들이 폭발적으로 지금 증가하는 추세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24시간 security guard가 항상 상주하고, 그리고 클럽하우스 내에 도서관이라든지 체육관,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취미 공간을 두루 갖추고 있고, active 하신 분들을 위해서 테니스 코트라든지 수영장, 그리고 스파, 또 바베큐 area까지 종합적으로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La Mirada의 주택 구조는 은퇴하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인 ranch 스타일, 그리고 복층 구조의 콘도 스타일이 있습니다. Ranch 스타일 구조는 1100에서 한 1300 square feet에 걸쳐 형성이 되고, 또한 복층 구조 콘도 스타일은 복층이지만은 각 층에서 직접 계단 없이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출입하시는데 굉장히 불편하지 않고 거의 ranch 스타일하고 동일한 편리성을 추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는 30만대 후반에서 40만대 중후반까지 다양하며, 이는 inside의 remodel 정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Bedroom은 2bedroom, 3bedroom으로 다양하게 있고 square feet는 1100에서 1300 square feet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La Mirada 랜드마크의 지역적인 특징은 오렌지 카운티 최대 한인타운을 형성하고 있는 풀러턴과 부에나팍 바로 옆 도시로서 오렌지 카운티 한인 인구 50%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근교에 La Mirada, 사이프레스, 세리토스, 라팔마, 라브라 등 한인 인구 구성이 전체 인구의 한 13%에서 15% 형성하고 있는 한인 집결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근처에는 5분 거리 안에 대형마트, 한남체인, H마트, 시온마켓 등을 비롯한 한인 식품점들이 즐비하고 유명한 식당들이라든지 그리고 편의시설, 그리고 유명한 골프장, 의류점, 미용실, 한인은행들이 총 집결되어 있는 명실상부 한인타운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 Mirada 랜드마크는 이러한 점에서 은퇴 후 먹거리, 볼거리, 다양한 삶의 활력소를 가져다주는 실버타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뉴스타 부동산 노정수입니다.